오십 년 제조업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제조 현장을 책임감 있게 지키는 기업, 대한민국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을 이뤄내며 설계부터 생산, 공급망 관리, 납기까지 제조를 넘어서 제조 서비스로 제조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 연합시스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합시스템 대표이사 윤준삼입니다. 저희 연합시스템은 제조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아이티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전환을 해 나가고, 그 전환한 기술을 연구개발을 통해서 다른 제조업체들한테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창업한 지 지금 오십사 년 차인데요. 전통 제조업의 분위기와 새로 생긴 스타트업 같은 같이 공존해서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시작을 했는데 그 과제가 다행히 성공적으로 끝났고, 그게 또 우수 과제 오십 선 선정이 돼서 예, 장관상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 저희가 알앤디 과제를 이제 잘 하고 있다, 예, 좀 입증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는 제조랑 좀 융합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 내에서 지금 현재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외에도 제조업체가 어떻게 디지털 전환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바로 팩토리라고 해서 지금 출시를 한 거고, 출시를 아직 안 한, 지금 아직 연구 개발하고 있는 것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알앤디 과제 지원을 받아서 개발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시작했던 게 이제 중기부의 기정원에서 진행했었던 알앤디 과제였고요. 그거 덕분에 바로 팩토리라고 하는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예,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 처음에 개발했던 과제 외에도 거기에 기능 개선을 하고 추가적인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알앤디 지원을 지금 더 받고 있고요. 그거 덕분에 저희가 제조업체에서 이렇게 제조와 아이티가 융합된 그런 회사로 더 발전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제조하고 이제 아이티를 결합을 시켰는데 아이티 쪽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베어링부터 시작을 해서 정밀 기계 부품을 전문으로 이제 제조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제 현재는 특장차나 산업 차량 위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방위산업이라든지 좀 더 고정밀 분야로 계속 확장, 확대시켜 나가고 있고요. 그 아이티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랫폼으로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십팔 년쯤에 아이피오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쉬지 않고 계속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회사로 만들겠습니다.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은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민간 주도 혁신 성장의 중심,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의 도약을 위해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